자, 백앵차산 상촌입니다. 여기가 상촌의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흑조자 차왕입니다. 아, 과거에는 수령 이천팔백 년으로 얘기했지만 지금은 수령 이천칠백 년으로 기록을 해놨습니다. 저희가 쾌활에서 이 나무를 꽤 오래 만들었죠. 만들었는데 보이차를 만들어 보니까 맛이 너무 없어서 어, 이 년간 혼났습니다. 그리고 만든 게 흑조자 홍차를 만들었는데 바로 그 흑조자 홍차의 원료가 이 차나무입니다. 이 차나무는 어, 마른 차가 대충 한 이십일 킬로그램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생산되는 나무입니다. 지금 차화가 십이월에 쫙 이렇게 있는데, 아, 주인분이 부지런하셔가지고, 어, 한번 차씨하고 차꽃하고 다 한번 다 따내신 것 같아요. 그래야 내년에 이파리가 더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관리를 하신 것 같고, 어, 곁가지에 지금 나무 받침도 이렇게 세 개를 해 놓으셨네요. 그렇죠. 노인이니까, 아, 지팽이 하나 가지고는 안 돼서 세 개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. 아, 흑조자 차왕수. 본산하고는 차 꽃이 비슷한데, 어, 앞으로 나온 새싹이 붉은 기운이 좀 적습니다. 어, 녹빛이 훨씬 더 강한, 어, 차나무입니다. 흑조자 차왕수. 야, 만대에 전해져서 모든 차인들이 계속 환희심을 갖고 기쁘기를 희망해 봅니다. 아, 좋다. 아, 행복하다.